한번 움직여 보세요. 이렇게 돌리시고. 예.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돌려보세요. 수평으로. 예. 다양한 작업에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내려놓으시고요. 이제 핀 이렇게 넣으세요, 사장님. 핀 넣으시면 원래 쓰는 각이에요. 핀을 눌러요. 핀, 핀. 예, 핀을. 오케이, 핀을. 오케이. 예. 예, 이렇게 해서 요게 이제 순정 버켓 각입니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여러분. 예. 필요에 맞게 쓰시면 돼요. 감사합니다.